그래서 직접 찾아가 봤죠. 아침 다섯 시 반에 나오셔서 선수들 식사를 준비를 하신대요. 선수들의 만족도는, 네, 안녕하세요.
최근 한 매체에서 키움 이 군이 분식집에서 아침 저녁을 해결한다고 보도해서 논란이 됐는데요. 스포츠서울의 배우근 기자가 직접 해당 식당을 찾아가 봤습니다.
키움 히어로즈라는 야구팀의 이 군 선수들이 식사를 제대로 하지 못하고 분식집에서 식사를 한다, 이런 내용이었어요. 키움 이 군 선수들이 제대로 먹지 못하고 김밥이나 먹는구나, 굉장히 열악한 어, 상황이다라는 어, 느낌을 줬죠. 구단에서 하는 말은 뉴스에 나온 대로 분식집은 맞대요. 하지만 어, 선수들을 위해서 따로 어, 식단을 마련을 해서 하고 있기 때문에 김밥을 먹는 수준은 아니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주변에 그 분식집 말고는 다른 식사를 할 만한 식당이 없는 상황이다라고도 설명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직접 찾아가 봤죠. 사실인지 아닌지 확인을 해야 되니까요. 하지만 진입을 하는데 구단 설명대로 식당은 거의 찾아보기 힘들었고요. 그 동네에 그 분식집 하나하고 바로 옆에 부대찌개 집이 보이긴 했어요. 고양시에 있는 국가대표 훈련장이라는 야구장을 써요. 거기서 삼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 빌라를 얻어서 어, 스물다섯 명 정도의 선수들이 단체로 생활을 하고 있거든요. 점심 같은 경우는 훈련 중에 국가대표 훈련장에서 케이터링 서비스를 받아서 식사를 할 수 있는데, 아침 저녁 같은 경우는 숙소 주변에서 식사를 해야 되거든요. 근데 그 숙소 주변을 봤더니 식당이 이제 거기밖에 없었던 거죠. 머물고 있는 빌라에서 한 오십 미터 정도 떨어져 있거든요. 바로 가까이 있어요. 그래서 선수들이 뭐 식사를 하고 바로 숙소에 들어갈 수 있는 그런 동선인 거죠. 어, 분께서는 음, 조금은 악의적인 보도에 의해서 평가를 받게 된 거죠. 그래서 취재를 왔다고 하니 굉장히 경계를 많이 하셨죠. 본인은 그래도 나름 열심히 선수들에게 식사를 준비를 했는데 김밥만 먹이는 뭐 이런 자기가 이제 운영하고 있는 가게의 이미지 자체도 약간 실추되는 부분도 있고요. 지금은 오프 시즌이라고 이제 시즌이 다 끝나고 선수들이 이제 휴식 기간이에요. 그래서 그런, 음, 메뉴를 준비하지 않고 지금은 일반적인 그러니까 메뉴판에 있는 것만 판매를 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매운 김치 갈비찜과 순두부를 주문을 했죠. 제가 배가 고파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맛있었고요. 거기 사람들이 계속 많이 오더라고요. 그 식당에. 보쌈집이랑 백반집 운영하셨던 분이에요. 한식 조리사 자격증도 가지고 계셨고 음식을 함부로 만들지 않고 정성을 다해서 만드는 사람들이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셨고요. 조금 이게 눈여겨봤던 게 이제 조리시설도 이렇게 살펴봤더니 사이즈가 한 이만한 검은색 솥이 있더라고요.
그런 고기를 어, 조리하는 솥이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일반 사람보다는 훨씬 많이 먹죠. 그래서 굉장히 넉넉하게 준비를 하신다는 말씀을, 선수들에게 식사를 준비하는 과정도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소고기국이나 뭇국이나 뭐 어묵탕 이런 국을 준비하시고, 그리고 이제 집에서 먹는 그런 반찬들을 준비하시고, 그리고 선수들이 고기를 그렇게 좋아한대요. 그래서 고기 항상 뭐 불고기나 이런 거 넣어주고 달걀 프라이를 넣고.
그래서 보통 한 다섯 시 반, 아침 다섯 시 반에 나오셔서 선수들 식사를 준비를 하신대요. 원정 경기를 가는 경우도 많이 있거든요. 그럴 때는 조금 더 빨리 한 네 시 반 정도에 나오셔서 식사를 준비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일이 고되다, 힘든 건 맞다. 매일 선수들이 왔다 갔다 하다 보면 아무래도 정이 들게 되잖아요. 아들처럼 보이기도 하셨고요. 일단 구단에서 밝힌 단가는 오전은 육천 원, 저녁은 구천 원 수준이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닭볶음탕 아니면 제육볶음, 삼겹살 이런 음식을 많이 준비하시고요. 다른 고기가 필요할까 봐 생선도 여러 번 준비를 하셨대요. 이것도 일종의 비즈니스인데 이윤이 별로 남지 않을 것 같다. 사장님이 많이 남지는 않아도 뭐 조금은 남기는 하시는데 일하는 시간이 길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이렇게 나름 소명의식을 가지고 보람있게 일을 하신 이유는 자기가 그렇게 좀 잘 먹인 선수들이 운동을 열심히 하고 잘해서 일 군에 가서 활약하는 모습을 보면 기분이 좋고, 언젠가는 그런 조금 더 큰 무대에서 뛰는데 자기가 도움이 된다는 데 굉장히 큰, 어, 나름의 보람을 가진다고 말씀을 하셨어요. 선수들의 만족도는 객관적으로 볼 때는 타 구단에 비해서는 좋다라고 말씀을 사실 못 드립니다. 키움은 알려진 것처럼 야구 전문 기업이에요. 하지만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뭐 두산 베어즈, 엘지 트윈스, 뭐 한화 이글스, 롯데 자이언츠 이런 야구단은 모 기업이 있지 않아요. 그래서 키움 히어로즈가 처한 상황과 그런, 음, 대기업의 지원을 받는 야구단하고는 차원이 조금 다릅니다. 어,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구단 수뇌부도 이제 상대 구단에 비해서는 조금은 떨어지는 그 부분을 충분히 인지하고 있고요. 나은 방향으로 갈 수 있게끔 개선은 약속을 했습니다. 개선 방안은 크게 두 가지로 볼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훈련을 하고 있는 고양시 국가대표 훈련장 내에 조리시설을 만들어서 선수들이 거기서 이제 타 구단이 하는 것처럼 식사를 하는 방안이 있는데, 소유, 그 야구장의 소유주가 고양시입니다. 그래서 고양시의 적극적인 도움이 필요하고요. 두 번째는 법적인 부분도 조금 풀어나가야 되는 부분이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시간이 걸리는 부분이 있습니다. 키움 선수들의 김밥 사태가 이제 불거지고 나서 많은 매체들이 이제 그쪽으로 달려갔어요. 키-, 키움, 키움 선수들은 김밥만 먹고 훈련한다는 식으로. 가서 본 현실은 조금 달랐고요.
요즘 그 기자들이 겪는 어려움 중에 하나가 어, 기레기란 소리를 많이 듣잖아요. 그게 이제 사실 보도의 차원에서 조금은 부족한 면이 있지 않나라는 그런, 직접 가서 본 결과가 다르다는 거를 저희 회사만 가서 취재를 했지만은 이쪽이었다는 부분을 보여준 거, 거기에 사람들이 많이 반응을 보여주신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래서 앞으로도 조금은 더 현장에 가서 어떤 게 사실인지를 어, 전달해 주는데 조금 더 집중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게 됐죠.
지금까지 강하고 냉철하게 스포츠 이슈를 분석하는 강냉이였습니다.